반갑습니다. 장고래입니다. 오늘은 조선 관련주들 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선 관련주들을 계속 좀 체크해서 보셔야 됩니다. 일요일 날도 우리가 정리를 해서 좀 드렸었거든요. 또 심층 분석방에서는 그 중에서도 좀 더 집중해서 봐야 될 종목들 엄선해서 또 정리해서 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관세 협상 카드로 조선을 활용하고 있죠. 그 수습제가 되는 마스가 프로젝트를 제안을 했습니다. 원래 이제 마가죠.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라는 트럼프의 그 구호였습니다. 여기다가 shipping이 들어가 가지고 마스가인데 미국 조선업을 다시 위대하게 뭐 그런 프로젝트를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제안을 했어요. 선박 수주 보증 지원 확대, 그리고 현지 투자도 지원하고 투자금 마련이 관건인데 정부 재원 투입 가능성도 열어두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미국은 지금 현재 조선업이 다 쇠퇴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조선 분야에서는 협력이 반드시 필요한데 뭐 조선 최강국이 또 우리나라니까 이건 어쩔 수 없이 받아들일 수밖에 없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조선 관련주들은 반드시 우리가 신경 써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이제 몇 종목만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 채널 있죠. 누구나 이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다양한 종목 분석하고 또 대응해드리면서 점검해드리고 그렇게 해드리고 있는 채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투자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좀 많이 될 거예요. 적극적으로 잘 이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이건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편안하게 들어오시면 되는데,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 영상을 보시면은 밑에 이제 제목이 나오죠. 영상 제목이 있고 그 자세히 보시면 끝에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그걸 클릭을 하시면 상세 설명란이 쭉 나오거든요. 거기에 링크가 하나 있어요. 그 링크를 클릭해서 이제 입장을 하시면 됩니다. 어차피 무료니까 누구나 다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주식왕 장보고라는 이 텔레그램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밑에 들어가기 있으니까 들어가기까지 이제 클릭을 해주시면 입장이 완료가 됩니다. 오셔서 다양한 정보도 이용하시고 또 추천 종목도 이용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이제 손발 맞춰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조선 관련주들 좀 정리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 채널이 있죠. 누구나 이제 무료로 이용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채널이거든요. 뭐 추천 종목 위주로 좀 많이 해드리고 있으니까 잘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제 추천해드렸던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급등이 나왔죠. 직접 들어오셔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무료니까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 설명란에 그 링크가 있거든요. 그걸 이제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창원고래 저와 함께하는 이제 주식왕 장보고 무료 텔레그램인데 매일 핵심 투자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게 될 거예요. 그때그때 바로 알아야 될 내용이 있는가 하면 또 시간을 두고 반복적으로 체크해 가야 되는 그런 내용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꾸준하게 잘 이용하시기 바라고, 그리고 테마별로도 이제 자료를 정리해서 제공을 해드리게 될 겁니다. 사실 이것만 가지고도 뭐 여러분들께서 투자 방향 잡고 뭐 수익 남겨가는 데는 전혀 어렵지 않겠죠.
그 종목 추천 위주로 좀 더 많이 해드리고 있는데, 스윙 중장기 세력 매집 중 여기서 빠지긴 했지만 단기적인 관점에서도 추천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단기 투자 같은 경우는 직장인들이 대응하기 힘들어요. 왜냐하면 본연의 일이 있기 때문에 그 일에 좀 더 집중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죠. 그래서 바로바로 대응을 해가야 되는 단기는 좀 더 적합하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전업 투자자들만 좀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실시간 종목 대응은 당연히 해드려야 되는 거고, 그리고 각종 기법과 노하우도 계속 제공을 해드리게 될 겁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영상으로도 만들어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별도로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실전 투자방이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초대해 드릴 수 있으니까 잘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부자되기 프로젝트, 저 창원고래와 함께하는 실질적인 이제 투자 프로젝트거든요. 여기도 이제 참여할 수 있는 또 기회를 드리게 될 겁니다. 그래서 무료 텔레그램에 들어오신 분들에 한해서만 드리고 있는 거니까 뭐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이런 것들도 잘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분명히 저희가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또 오랫동안 저희를 이제 지켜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꾸준하고 그리고 안전하게 수익을 챙길 수 있고 그렇게 함으로써 자산이 늘어날 수 있다는 것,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확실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자극적인 언변이라든지 뭐 거리라든지 그런 걸로 여러분들께서 현혹시킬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저희는 이제 결과로서 보여드리고자 하고 있고 여지껏 그래왔으니까 잘 이용하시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에 대해서 상세히 좀 알고 싶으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러면 요 위에 문자로 010-7752-0934 이 번호로 저희들에게 문자를 주시기 바랍니다. 궁금한 부분에 대해서 또 저희가 이제 통화도 드릴 수 있으니까 만약에 통화가 필요하신 분들은 또 통화 주시고 그렇게 하시면 돼요. 이거는 제 직통 번호라서 제가 이제 받게 될 겁니다. 그리고 텔레그램에 들어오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하죠. 이 영상을 보시면 밑에 제목이 있죠. 제목 밑에 자세히 보시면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이걸 펼치면 이제 설명란이 쭉 나와요. 휴대폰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여기 있는 이 링크를 통해서 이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화면이 나오게 될 텐데 밑에 이제 들어가기가 있거든요. 이것까지 눌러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입장이 완료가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그냥 둘러보고 가는 거니까 반드시 이 들어가기 꼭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이제 손발 맞춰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살펴볼 종목은 한화오션이죠. 우리가 여기서 이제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이거는 이제 조선 관련주들 정리하기 전에 이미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별도로 이제 VIP 방에서도 별도로 이제 알려드렸던 그런 종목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죠. 전고점까지도 이제 돌파를 했기 때문에 뭐 이 종목은 좀 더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지금 정리할 이유는 하나도 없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좀 흐름이 좋은 종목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여기서 바로 추격 매수하기는 좀 힘들거든요. 매수를 한다면 이제 단타적인 관점에서만 접근하시고 스윙이라든지 그런 관점에서 들어가기는 좀 약간 부담스러운 자리입니다. 나중에 어떤 식으로든 22평선하고 이격이 좁혀지는 자리가 있을 거예요. 그때 다시 매수를 하든지 뭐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상황을 보면서 접근하도록 할게요. 만약에 이제 단타적인 관점에서 접근한다고 하더라도 일단 추세가 무너지지 않으면 계속 끌고 갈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일단은 단타적인 관점에서 접근한다. 그 기준을 가지고 이제 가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런 자리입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종목은 현대힘스입니다. 차트를 보면은 이렇게 이제 추세를 타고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죠? 여기서 살짝 이제 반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오늘도 이제 상승이 나왔는데 결국 이제 종가로 5% 마감을 했죠. 근데 여기서 끝날 것 같지는 않아요. 어떤 식으로든 훨씬 더 큰 상승이 남아 있으니까 매수적인 관점에서도 좀 더 안전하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체크해서 좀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거는 H현대미포입니다. 일단 전체 차트를 같이 한번 볼게요. 전체 차트를 보면 일단 전고점 영역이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어떻게 이걸 돌파할 것이냐가 굉장히 중요한 그런 구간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차트를 좀 확대를 하겠습니다. 확대를 하면은 22평선을 이탈을 했죠. 그 62평선에서 다시 이제 반등 흐름이 나오고 있거든요. 만약에 이제 여기서 세력이 개입되어 있지 않다면 보통은 여기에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 하고 하더라도 흘러내리게 되어 있습니다. 더군다나 전고점 터치하고 내려오는 구간이기 때문에 더더욱 더 그래요. 그런데 이제 조선업 관련해서는 우리가 계속 좀 살펴봐야 되는 그런 흐름 속에 있기 때문에 좀 살펴봐야 되겠고, 그런 흐름들이 지금 이 차트 속에서 나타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다른 차트를 좀 같이 한번 볼게요. 여기 보면 이제 세력선이 지나가게 될 겁니다. 여기서 이 세력선들이 지나가죠. 이 세력선 살짝 이제 돌파해서 자리 잡은 형국이거든요. 만약에 이 세력선을 깔끔하게 이제 돌파하게 되면은 그때는 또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걸 좀 기대하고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추세가 무너진다면은 22평선 근처에서 우리가 다시 매수 기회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계속 살펴보면서 대응을 좀 해드릴게요. 이 종목은 HD 한국조선해양이죠. 저희가 텔레그램에서 예전에 이어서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22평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고 했는데 이탈을 했죠. 이탈한 사람, 이탈을 했을 때 이제 대부분 수익을 챙기는 게 좋겠다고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다시 이제 매수 기회를 찾아가야 되는데 22평선 이제 돌파했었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계속 관심을 가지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리 잡고 갈 가능성이 지금으로서는 좀 더 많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꼬리 달리고 살짝 내려왔죠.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좀 눌러줄 가능성이 있어요. 이 언저리에서. 그래서 22평선 감아서 돌아오면 그때 다시 한번 더 매수 기회를 좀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바로 매수하기가 좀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좀 더 기다리면서 우리가 원하는 맥점 좀 더 유리한 자리에서 공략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이 종목은 오리엔탈 정공입니다. 이거는 이제 전체 차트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굉장히 좋은 흐름 속에 있는 종목이에요. 이것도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이건 완전한 이제 바닥권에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크게 한번 상승이 나왔고 정확하게 이 앞에 있는 매물을 1차적으로 소화를 한 겁니다. 물량이 굉장히 잘 들어왔고, 그러고 나서 장기 이평선 위로 다시 이제 자리 잡아가고 있죠. 그래서 최근의 흐름을 보면은 외봉으로 쭉 빠졌다 이리 빠진 흐름이 아니죠. 그래서 점차적으로 저점을 높이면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앞에 매물을 소화를 해가는 그런 과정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도 이제 세력이 들어왔지만 여기서도 붙어있는 개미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것을 소화하고 있는 그런 과정이고, 만약에 올라가게 된다면 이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갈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 매물이 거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좀 더 집중해서 봐야 되는 그런 종목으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최근에 흐름을 보면은 장기 이평선 112 이평선 이탈했다 이제 올라갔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리 잡고 갈 가능성이 있으니까 좀 더 지켜보면서 분봉을 보면서 체크해 가야 되거든요. 구체적인 맥점이 나오면 또 별도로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른 조선 관련주들이 다 흐름이 좋기는 한데 좀 더 편안하게 접근할 수 있는 종목들이 뭐 오늘 말씀드린 종목이었던 것 같아요. 한화오션도 지금 바로 들어가기 좀 애매하고, 뭐 현대힘스라든지 H현대미포조선, HD한국조선, 그 다음에 오리엔탈정공 이런 종목들은 장기 이평선 근처이기 때문에 좀 매매하는 데서도 좀 수월할 겁니다. 그 관점에서 좀 살펴보시고 또 구체적 맥점이 나오면 별도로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꼭 체크해서 좀 보시기 바랍니다. 좀 부족했던 부분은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서 또 함께 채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텔레그램에 들어오는 방법이 굉장히 간단하다고 그랬죠. 영상을 보시면 밑에 이제 제목이 나오는데 제목 옆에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그걸 클릭을 하시면 상세 설명란이 나오고 거기에 링크를 걸어놨으니까 그 링크를 클릭해서 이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신 유튜브 채널이 창원고래주식이라는 채널이거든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릴게요. 다양한 종목에 대해서 그 다양한 관점으로 이제 분석을 하고 또 추천도 해드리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말씀드린 종목들은 시간이 지나면 대부분 다 급등 흐름이 나오게 될 거예요. 잘 이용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대로만 하시면 안전하게 수익을 좀 챙겨갈 수가 있고, 또 영상에서 좀 부족했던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런 부분은 텔레그램을 통해서 채워나가고, 또 텔레그램에서 부족했던 부분은 영상을 통해서 채워나가고, 그렇게 이제 상호 보완적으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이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텔레그램 채널에서 다시 뵙도록 할게요. 그리고 저 창원고래와 함께하는 부자되기 프로젝트 2기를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1기는 지금 현재 진행 중에 있거든요. 그래서 2기를 모집을 하고 있는데 실질적 자산 증식이 목표예요. 우리는 현실적으로 접근을 해야 됩니다. 말로는 여러분들의 1000%, 2000%를 약속할 수는 있겠지만 그게 다 여러분들 현혹시키기 위한 방법이죠. 그래서 저희는 현실적인 방법으로 또 현실적인 결과를 내게 될 거예요. 또 그런 방향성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뭐 이런 분들에게 좀 적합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주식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될지 좀 막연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특히 이제 초보자분들이 그러실 텐데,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라도 교육용 영상이라든지 그런 기법이라든지 그런 것들도 수시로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같이 이제 성장해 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으로 이런 부분은 좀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주식을 오래 했지만 결과에서 좀 많이 아쉬운 분들이 계실 거예요. 결국 이제 자산이 늘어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부분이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결과를 내어가는 자산 증식이 목표니까 그런 부분들에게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고, 그리고 또 직장인들은 본인의 일이 있죠. 그래서 각종 이제 정보라든지 또 분석을 하고 그렇게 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 일을 저희가 이제 대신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무엇보다도 또 계좌 복구가 시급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특히나 이런 분들은 조심해야 되는 게 조급함이거든요. 조급하게 생각하지 않고 나름의 기준을 가지고 접근을 하다 보면 생각보다 빠르게 계좌 복구가 됩니다.
우리가 뭐 날마다 수익을 내야 된다 이런 생각만 안 하면 돼요. 뭐 일주일이든 이주일이든 결과적으로 수익만 계속 이제 반복적으로 챙겨가다 보면은 생각보다 빠르게 계좌가 복구될 수 있으니까 그런 경험도 저희가 또 함께 공유도 하고 그렇게 같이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안전하게 자산을 증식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만 드리고 있거든요. 최대한 위험한 종목들은 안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보면은 가끔 그런 종목들이 있어요. 한번 급등하게 되면 크게 나올 것 같은데 좀 뭔가 불안한 종목들, 좀 위험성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있거든요. 그런 종목들은 수익의 목표를 두지 않고 안정성에 초점을 맞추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좀 기피하면서 안전하게 결국 이제 수익을 남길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위주로 드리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결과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게 될 거예요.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도 오랫동안 운영을 하면서 몇 년 동안 운영을 했죠. 그때 이제 다양한 종목들 추천했던 것들 다 급등이 나왔잖아요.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 대한해운도 마찬가지고 두산도 마찬가지, 한화도 마찬가지, HD 현대조선도 마찬가지예요. 저희들과 함께 하시면 이 결과를 여러분들께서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굉장히 짜릿하고 또 든든하고 뭐 밥도 안 먹어도 배부르고 뭐 그런 상황이 펼쳐지게 됩니다. 저희가 그렇게 이제 만들어 드릴 테니까 뭐 함께 하시면 되고, 뭐 바로 이제 가입하기가 힘들잖아요. 또 상세하게 또 궁금한 것도 있을 테니까 일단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어떻게 운영이 되고 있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상세하게 여러분들에게 좀 안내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위에 010-7752-0934 이 번호 있죠. 이 번호로 문자라든지 통화를 주셔도 돼요. 근데 이제 통화가 좀 많이 오면은 또 저희가 이제 바로바로 또 통화를 못 드릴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시간의 차이는 있어도 천천히 한 분 한 분 다 연락을 드릴 테니까 뭐 이렇게 이제 문자라든지 통화를 주시면 바로 이제 여러분들에게 상세하게 좀 안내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뭐 저희들에 대해서 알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만 이제 문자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확인되는 대로 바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창원고래가 여러분들의 직접 종목 추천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대박 종목 딱 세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게 될 거예요. 저희가 이제 추천해드린 종목들은 시간이 지나면 대부분 다 급등 흐름이 나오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자산 증식해 나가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특별히 드리는 거니까 구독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 010-7752-0934 이게 이제 제 개인 번호거든요. 이 번호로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추천 종목 좀 안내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뭐 직장인들이 대응하기 쉬운 그런 종목들을 드리게 될 거고, 그리고 최대한 안전한 종목 위주로 엄선해서 드리고 있는 거니까 편안하게 이용을 하셔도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적극적으로 좀 잘 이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좋은 결과 만들기 위해서 더 최선을 다할 테니까요. 잘 따라와 주시고 저희 유튜브 채널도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